경우 20만 원을 과태료 부탁드립니다. 반려견에 의한
대표님 오랜만에 상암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상암으로 잡은 이유가?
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암 자주 와요. 레오랑 알콩이 데리고 산책 자주, 자주 오는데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가 서설호수공원에 많이 산책 갔다가 상암 반려견 놀이터는 목줄 풀어놓고 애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쪽으로 왔어요. 애들 좀 마음껏 목줄 없이 뛰어다니게 하려고.
아이고 맛있어. 응? 아, <laughs> 안돼 안돼 안돼, 너무 커. <laughs> 난리가 났어. 너무 맛있지?
아, 그랬죠. 그랬죠. 아, 그랬죠. 그랬죠. 아이고, 내 새끼. 아이고, 내 새끼.
팅커벨에서 처음으로 입양하신 거예요? 한 마리?
예. 제 첫 반려견.
아, 첫 반려견이에요?
<laughs> 반려견, 예.
심지어?
첫 예, 지금 방광암이에요.
암?
예, 투병 중이에요. <laughs> 지금 항암약 먹고 있어요. 작년 12월부터 그래가지고 1월부터 항암약 먹어요.
그래요?
나이가 있어서 잔병치레는 많았는데 추정 나이가 8살.
아, 입양 당시에 몇 살일 때 입양하신 거예요?
그러니까 지금 2년 됐으니까 10살 된 건데 맨 처음에 임보했다가 못 보내겠더라고요. <laughs> 3개월 임보했는데 왜냐면 나이 있고 이러면 또 입양이 힘드니까.
아, 네네네. 구리야, 건강하자. 에휴, 엄마랑 오래오래 살아야지.
저희는 홍익대학교 동물보호 동아리 멍냥부리입니다.
네, 어떤 활동하고 계신가요?
교내에서 생활하는 고양이들 케어를 주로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외로는 보호소 봉사도 다니고 이렇게 팅커벨 프로젝트에 와서 산책 봉사도 하고, 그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재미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 동아리 <laughs> 굉장히 재밌고요. 친목 활동도 많이 하고 봉사활동도 많이 다니고 의미 있고 즐거운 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.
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
얘도 왔다.
<laughs> 너도 하고 싶어?
장난감인 줄 아나 봐.
<laughs> 장난감이 아닌데?
올라 올래. 자.
아, 예뻐.
연근.
여기?
아이고,
응, 알았어. 자, 그래.
그래.